우리 지현님의 더 트롯쇼 녹화날, 예, 무대에 오르기 전에 대기실에서 팬들에게 공개한 비하인드 사진 보셨습니까? 단정한 헤어에 섬세하게 잡힌 슈트핏, 그리고 반짝이는 눈웃음까지, 그 모습만으로도 이미 팬들은 심장은 녹아버렸습니다. 이렇게 잘생긴 사람 무대까지 완벽하면 진짜 아, 반칙 아닌가요? 그런 말이 나올 만큼 이날 박지현의 무대는 압도적이었죠. 더 트롯쇼, 감미로운 목소리에 묻어나는 절절한 감정선, 그리고 섬세한 손짓, 치명적인 눈빛, 그리고 마지막 엔딩 포즈까지. 이건 트로트가 아니죠. 그냥 예술 작품 그 자체입니다. 팬들은 말합니다. 오늘도 박지현 때문에 녹아버렸고 내일도 또 박지현으로 살아갈 거라고 말이죠. 정말 대기실에서 항상 이렇게 멋진 모습 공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지현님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더 트롯쇼 또 무대 도장 깨기 다 해버렸습니다.